안녕, 빛오예요. 오늘은 가방 추천 영상을 가져왔어요. 이거는 제가 진짜로 너무너무 잘 맨 가방만 추려서 왔으니까 함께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다면 구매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마뗑킴 가방인데요. 이 가방은 제 영상에도 많이 나오고 제가 진짜 잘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. 나일론 소재라서 엄청 가볍고 막 구겨도 되고 오염도 진짜 적고 비 오는 날에도 매기 참 좋은 가방이에요. 그냥 매면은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버클로 돼 있어서 잠금을 하는 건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이 버클이 되게 귀찮아요. 그래서 그냥 전 안 잠그고 그냥 이러고 다니는데 이게 그냥 막 다니기에도 괜찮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수납이 엄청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추천하는 가방입니다. 그냥 회사용 막가방 아니면 진짜 편하게 대학생분들 메고 다니기에도 되게 괜찮은 가방인 것 같아요. 두 번째, 요거는 제 첫 Balenciaga 가방인데요. 짠! 요런 가방입니다. 얘는 Balenciaga LE CAGOLE MINI예요. 이게 가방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할 정도로 되게 작거든요. 되게 수납력이 엄청 거의 지갑 수준으로 엄청 작아요. 근데 너무 귀여운 포인트로 딱 매기 좋은 가방이라서 진짜 자주 메고 다녔는데 이 가방을 산 이유가 제가 이걸 방콕에서 샀어요. 그냥 엄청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얘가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 있는 끈이 있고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도 있어서 그냥 가볍게 나갈 때 너무너무 잘 맨 가방입니다. 제가 이 가방으로 완전 Balenciaga 입문을 하고 산 가방이 바로 짠! 아이고, 바로 요 Balenciaga NEO CAGOLE X small 사이즈인데요. 요거는 사실 정말 좀 충동적으로 사기도 했는데 너무 르카골 미니를 잘 매가지고 사게 됐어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무겁거든요. 되게 무거운데 수납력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지금 짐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수납력도 괜찮고 이렇게 핸드로도 들 수 있고 이게 끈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끈을 조절해서 여기 조절 장치가 있어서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크로스로도 멜 수 있어서 제 영상에 진짜 진짜 많이 나온 찐 제 문신 가방이잖아요. 아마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요거는 단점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. 무겁고 대신에 다른 명품 가방보다 기스에 좀 강한 것 같아요. 원래도 이렇게 크랙이 많이 들어가 있는 가방이라서 막 구기고 막 해도 티가 별로 안 나는 거? 저는 가방을 살 때 생각하는 게 가방이 먼저가 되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하거든요. 아무리 비싼 가방이라도 가방이 너무 먼저가 되면은 가방의 역할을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냥 막 써도 되는 가방을 많이 사는데 이것도 아주 괜찮게 그런 부분에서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추천드려요. 그 다음은 제가 가장 최근에 산 가방인데 제가 쓰리타임즈에서 가방을 하나 샀어요. 짠! 이 가방을 한번 사봤는데 벌써 이렇게 귀여운 키링도 달아놨거든요. 얘는 그 발렌시아가의 좀 저렴한 버전이 없을까 하다가 이런 스터드 장식이나 가죽 광택감이 되게 비슷해서 여기에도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되게 잘 매요. 이게 뭐 무겁지도 않고 그냥 어느 옷에나 그냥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또 수납력도 꽤 괜찮아가지고 아주 잘 메고 있는 가방입니다. 여기 뒤에도 이런 넣을 데 있지만 뭐 여기는 잘 안 넣긴 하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그냥 가볍게 메고 밖에 나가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. 이거를 제가 샀다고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을 때 사람들이 광택감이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걱정이 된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 광택감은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그냥 포인트로 멜 수도 있고 엄청 막 뭐라 그러지? 에나멜? 에나멜처럼 막 번떡번떡한 정도는 아니라서 추천드립니다. 짠! 이것도 나일론 가방인데 나띵 리튼이라는 브랜드에서 사온 이렇게 안에는 천으로 돼 있고 밖에는 이렇게 나일론으로 돼 있고 여기 핸들 부분은 가죽으로 돼 있는 가방이에요. 얘도 제가 한때 나일론에 엄청 꽂혀 있었어요. 나일론 가벼운 가방에 그때 산 건데 이렇게 딱 메고 다니면은 깔끔하게 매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콘서트 때 메고 갔던 것처럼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, 끈이. 자기 뭐 크로스로 메고 싶으면 크로스로 매도 되고 숄더로 메고 싶으면 숄더로 매도 되는 가방이라서 나 가방 하나로 뽕 뽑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도 엄청 가벼워서 잘 맸던 가방이에요. 굳이 비슷한 거랑 비교를 하자면 마뗑킴 가방은 좀 더 캐주얼하게 멜 수 있고 이거는 좀 더 포멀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. 결혼식장 같은 데도 그냥 툭 매기 좋아서 저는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짜잔! 이건 프라이탁 가방인데요. 프라이탁 하이파이브 사이즈 가방이에요. 제가 이걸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이유가 제가 처음엔 이거를 샀어요. 얘를 샀는데 너무너무 잘 맨 거예요. 그냥 아무데나 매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끈도 두꺼워가지고 캐주얼에 매면 진짜 이쁘고 포인트가 되거든요. 근데 얘의 단점이 이 지퍼 소리가, 아 지퍼 소리가 아니라 찍찍이 소리가 너무 커요. 또 그것만 아니면 진짜 완벽한 가방인데 정말 잘 들고 다니거든요. 이거 아이패드도 제 아이패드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제 아이패드인데 아이패드 넣으면은 이 정도로 잠기거든요. 아이패드 이렇게. 그래서 진짜 아무거나 휘둘러도 들기 되게 좋은 가방인데 어쨌든 프라이탁이라는 브랜드가 recycle을 하는 브랜드잖아요. 그래서 디자인이 다 달라요. 다 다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못 찾는다는 단점이 있단 말이죠. 대신 그만큼 유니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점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얘도 한번 매보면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전벨트처럼 돼 있는 이런 게 매력적인 가방입니다. 이건 대학생분들이 매면 진짜 잘 멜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이 조금 사악한 거. 제 기억으로는 18만, 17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좀 너무 비싸긴 한 것 같아요. 그 대신 오래 멜 수는 있는 것 같다. 짠! 요 MISCHIEF 가방인데요. 요거 사신다는 분 꽤 많았어요. 제 영상에도 몇 번 많이 나와가지고. 이게 책가방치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. 이런 식으로 완전 흐물텅흐물텅한 가방이라서 의외로 수납력이 되게 좋아서 여기에 노트북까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전 이 가방의 안 좋은 점이 지퍼의 내구성이 너무 약해요. 이 지퍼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의외로 너무 연약해서 잘 벌어지더라고요. 근데 그게 좀 안 좋은데 대신에 그냥 막 매기 너무 캐주얼하고 좋다. 그냥 툭 메고 나가기에 너무 좋아서 이것도 진짜 자주 메고 있는 가방입니다. 그냥 다른 컬러들도 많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추천! 오늘은 가방 영상을 한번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